너 이 자식! 내가 나랑 뭐 동일화됐냐? 에반게리오 초호기 신지의 타라 해봐! <laughs> 뭐야, 와. 아니야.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그건 물어보면 님들이 뭐라고 할 것 같으니까 그건 말하지 않겠어. 해봐! 뭐라 할 테니까. 진짜? 아니야. 변태 같아서 말 안 할래. 질러봐! 아니야. 내가 생각한 그거 아니지? 뭐 생각했는데? 내가 뭘 생각했을까? 정답에 가깝다면 난 말하겠어. 툭 튀어나온 거야. <laughs> 너 이 자식! 내가 나랑 뭐 동일화됐냐? 내가 뭐가 궁금했냐면, 어? <laughs> 아니 이건 로봇 아니냐고. 저기에 사람이 타있는 거야? 저기서 비비 나가? 짱구야? 저기 로봇이 아니야. 로봇 아니야? 일단 찐빵 지금껏 쇼츠를 만들지 말자. 디가 무섭다. 안 만들 거예요. 남두빵 저 로봇은 여자야? 이 로봇이 여자예요? 왜 여자죠? 깨슴이 있잖아. 남자도 깨슴이 있잖아. 누가 봐도 여성분이잖아. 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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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마우스 치워! 형이 가르치지 말란 말이야! 억울합니다. 나는 넘어가려고 했는데 치수가 먼저 혹시 이거 맞냐고 물어봤잖아. 얘기가 나와서 얘기를 하는 것뿐이야. 아니 이걸 진짜 어떻게 알았대? <laughs> 나는 대단하구만. 하지만 빵의 시선이 보였단 말이야. 나 지금 <laughs> 굳어있어요. 이 시선은 우연의 일치예요. 진짜로 지금 시선에 저게 머물러 있긴 한데 근데 이건 우연이에요. 우연 맞지? 우연이야.